안녕하세요. 우리 아이 얼굴 넣기 같이 해요. 우선 피피티 들어갑니다. 빈 화면으로 만든 후 사진 가져와요. 사진 클릭 후 위에 보면 그림 서식 있어요. 자르기 눌러 크기 맞춰줍니다. 그런 다음 흰색 배경을 없애주기 위해 그림 서식, 배경 제거, 보관할 영역의 표시. 보라색이 사라질 영역이에요. 보라색을 흰색으로 바꿔주면 됩니다. 클릭, 클릭. 흰색 배경을 제거해주면 아이 얼굴에 넣을 때 깔끔하고 자연스럽답니다. 같은 방법으로 모자도 해주어요. 그림 서식, 자르기, 배경 제거. 모자는 깔끔하게 자동으로 됐네요. 이제 아이 사진 가져옵니다. 초상권 문제가 없도록 제가 만들어 봤어요. 그림 서식, 자르기, 배경 제거, 제거할 영역의 표시. 보라색이 사라질 영역이에요. 아이의 얼굴은 동그랗게 잘라줍니다. 얼굴에 맞게 사이즈를 맞춰주면 됩니다. 옷이 얼굴 위로 올 수 있게 오른쪽 마우스 눌러 맨 앞으로 가져오기. 이리저리 위치와 크기를 맞춰줍니다. 모자도 마우스 오른쪽 눌러 맨 앞으로 가져오기 클릭. 원하는 위치에 씌워줍니다. 모자를 작게 하면 느낌이 또 달라요. 얼굴이 어둡다 생각이 들면 얼굴을 누르고 맨 위 그림 서식 눌러 햇님 모양을 눌러 수정을 눌러주면 얼굴에 맞는 것을 찾아주고 눌러주면 됩니다. 찾은 것 같아요. 자연스럽게 화사하네요. 어두운 얼굴보다 너무 예쁘죠? 전체 드래그하고 오른쪽 마우스 눌러 복사, 그림 붙여넣기 눌러주면 원래 그림이었던 것처럼 한 번에 움직일 수 있어요. 이렇게 하나 움직이면 불편할 때 이용하면 편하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많이 부탁드려요.